화순 적벽을 찾는 관광객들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남 화순군이 적벽을 알리기 위한 멋진 가무극을 준비했습니다. 김현 기자입니다.
화려한 군무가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숨막히는 액션을 지나 주인공들의 멋진 하모니까지 전남 화순에서 진행된 가무극 적벽지혜입니다. 가무극 적벽지혜는 삼십 년 만에 일반에 공개된 절경, 화순 적벽을 무대로 펼쳐집니다. 우리 지역 명소를 배경으로 처음 펼쳐지는 아름다운 이야기는 공연이 진행되는 한이음 문화센터를 관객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으로 잘 봤는데 말할 수 없이 잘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나이는 제가 비록 먹었지만은 보는 시야는 조금 남다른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제 느낌이 예, 굉장히 밝았다고 생각합니다.
전남 화순군이 후원해 마련된 적벽지혜는 화순의 자산인 적벽을 문화 콘텐츠로 만들어 전국에 다가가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적벽이 오랫동안 관람을 못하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관람이 풀어졌어요. 그래서 양쯔강에 있는 적벽하고 화순 적벽하고 규모나 예술적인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그래서 화순 적벽을 좀 널리 알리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지만 지금보다 더 많이 좀 알려서 중국 못지않는 적벽이 화순에 있다. 그걸로 좀 대중적으로 좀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적벽을 주제를 갖고.
한편 공연이 진행된 이틀 동안 국민 이천삼백여 명이 관람해 가무극은 성황을 이뤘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